오늘 저는 여기가 어디냐면 밀양에 와 있습니다. 밀양에 와 있는데, 우리 일반적으로 아마 여러분들을 잘 아실 겁니다. 그 아주 작은 작은 도시 중에 캠핑장이 밀집되어 있는 어떤 지역을 뽑으라면 그 지역을 대표하는 곳이 바로 밀양입니다. 밀양. 밀양 같은 경우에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이 계곡이 굉장히 좋고 또 산세가 좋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야영을 즐기거나 뭐 여름에 뭐 물놀이 하러 가기 좋은 곳이 바로 밀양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좀 세월이 변하면서 캠핑장이 아주 많이 생겼어요, 밀양에. 그러다 보니까 캠핑장 뭐 밀양하면 우리 캠퍼들한테는 벌써 뭐 캠핑장 이만큼 그렇게 떠올릴 정도로 이 캠핑장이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그런 캠핑장 중에 저 밀양에 요 view가 아주 끝내주는 곳이 있어요. view가 뭐 해발도 높고 우리가 일반 우리 경남권에 있는 캠퍼들이라면 거의 다 압니다. 거의 다 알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밀양 서당골 캠핑장입니다. 제가 오늘 서당골 캠핑장에 왔어요. 서당골 하니까 이상하죠? 원래 서당이야, 서당. 원래 서당 하던 데야. 서당이 있던 데를 이 이제 그 밑에 후손분이 받아가지고 캠핑장으로 바뀐대요. 그만큼 서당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이게 뭔가 왔을 때 느낌이 좀 똑똑해지는 느낌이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지금 가족 캠핑으로 캠핑클럽 리빙셋 프로 블랙브리즈를 쳐놓고 여기 1박을 보냈어요. 1박을 보냈는데 지금 아침에 아직 캠퍼들이 많이 안 왔을 때, 조용할 때 이 캠핑장을 한 군데 좀 돌아보면서 소개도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밀양 서당골 궁금했죠? 형이 안내해 줄게. 자, 한번 전체적인 시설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있는 여기에 보면 옆에 정자가 있어요. 정자. 정자에는 우리 정자에 그냥 앉아가지고 정말 뒤에 있는 view를 다 보면서 있으면 신선이 되는 거야. 그냥 신선. 신선이 따로 없어. 이 정자에 앉아가지고 아이들하고 그때 어릴 때 공부하고 이랬던 게 참 옛날 생각이 나네. 이 정자 옆에 보면 냉장고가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어. 그러니까 뭐 여름에 막 더울 때 이럴 때는 이 정자가 지금 자리가 인기 이거야, 이거. 여기 앉아가 사람들 텐트 말고 여기 앉아가 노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 그러니까 어떤 때는 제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여기 앉아 있어가 시끄럽게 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먼저 선점을 해야 돼. 무조건 정자는. 정자는 먼저 선점해가지고 노는 게 장땡이야. 자, 제 옆으로 이렇게 장박 텐트들이 보입니다. 자, 보이고, 여기 보시면 이쪽이 지금 캠지기님이 상주하고 있는, 일반 관리동이에요. 관리동인데 캠지기님 여기서 주무시고 다 합니다. 다 하기 때문에 CCTV도 많고, 그래서 장박하기도 굉장히 안전하고 좋아요. 자, 편의동으로 한번 가보시죠. 따라오시죠. 자, 편의동 가는 길에 보면, 여기 보면 여기 수영장이 있어요. 조금 오래됐는데, 지금은 겨울에는 수영장을 안 쓰고 여름에는 수영장을 쓰는데, 겨울에는 자, 보시면 알겠지만 탁구장으로 쓰고 있어요. 탁구장으로 쓰면서 아이들하고 그냥 엄마 아빠들하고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탁구장 보이고, 여기 보시면 장박 텐트들이 굉장히 또 많아요. 많고, 이 시설 자체를 대충 보시면 알겠죠? 지금 시설 자체를 일반 막 이렇게 딱 인공적으로 정해진 그런 사이트가 아니에요. 뭐 자연적인 조건에 어떤 다랭이 마을식으로 자연적인 조건에 막 사이트들이 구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설치를 해가지고 사생활 보호도 되고, 자기가 각자 원하는 view에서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어떤 이 캠핑장의 매력이에요. 한번 이제 편의동 가보시죠. 내리막길을 약간 내려가야 됩니다. 아이들하고 갈 때는 조금 조심. 자, 여기가 편의동입니다. 편의동. 편의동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또 뭐 일반 뭐 화장실이나 개수대 시설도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아요. 아주 옛날부터 있다 보니까. 근데 옛날에 있을 때는 굉장히 좀 허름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시설은 많이 보완이 됐어요. 그러고 편의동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밑으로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사이트 많고 맞은편에도 사이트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자리에 사이트를 구축하시면 돼요. 이 통으로 있는 게 아니고 이 각자 취향에 맞게 사이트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이 밀양 서당골 캠핑장의 장점이야. 자, 편의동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화장실. 화장실에는 샤워장하고 화장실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여기 화장실이고, 수도 시설이 샤워 시설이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자, 음악 너무 좋습니다. 화장실만 볼일 볼 때 소리도 안 들리게. 음악 들리죠? 와우, 좋아. 자, 화장실 지나가지고 개수대 가보시죠, 개수대. 자, 여기 화장실 바로 옆이 개수대입니다. 자, 수도 시설이 6개가 있습니다. 6개. 수도 시설이 6개 있고, 자, 앞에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어우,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대. 그건 뭐? 자, 음악 너무 좋습니다, 막. 설거지 하면서 음악 소리 듣고, 엉덩이 실룩거리고, 막. 아하, 멋집니다. 그거는 멋진 것 같아요. 자, 편의점 옆으로 방방이장 있습니다. 아이들 놀 수 있는 방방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엄마 아빠하고 설거지하고 하러 왔을 때 아이들은 여기서 또 방방이장에서 뛰어놀고 그래도 괜찮겠죠. 자, 그거 외에 편의점 옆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한번 봐보십시오. 보시면 알겠지만 사이트가 또 각자 구축되어 있고 저 멀리 산책로가 있습니다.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아이들하고 가볍게 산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나는 이 밀양서당골 오면 좋은 게 뭐냐면 일반 캠핑장은 사이트 막 지나다니고 이래야 되잖아. 눈치 보고 하면서. 근데 밀양서당골은 그런 게 없어. 이 사이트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뭐 이러니까 걷다 보면 산책이야. 그냥 자연스럽게 산책돼. 내같이 걷기 싫어하는 사람도. 그러니까 지금 좀 힘들어. 좀 쉬어야 되겠어. 아, 자, 일단 좀 쉬고 해. 힘들어. 아, 자, 그동안 뭐 하겠어. 나 잠시 요 바위에 기대가 쉴 동안 여러분들은 뭐 해야 돼? 알잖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100만 가야죠. 100만 가고 댓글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뭐 간단하게 편의점 옆으로 사이트 한번 돌아볼게요. 요 위로 한번 보시죠. 요 위로. 요 위로 보시면 장박 텐트가 하나 있고, 또 그 위에 또 사이트가 있고, 또 그 위에 대나무밭 사이트가 있어요. 저 대나무밭 사이트는 개인적으로 저도 좋아합니다. 근데 조금 많이 걸어야 돼도 걷기를 싫어했어. 내가 걷는 것만 좀 줄일 수 있다면 저 사이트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 대나무밭. 그 외에 또 군데군데 군데군데 뭐 징검다리 건너가지고 또 사이트가 있고, 또 밑으로 사이트가 있고, 울타리가 있고, 아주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자연적인 조건으로 사이트가 잘 구축되어 있는 게 이 밀양 서당골 캠핑장의 장점입니다. 자, 한번 돌아보니까 어때요? 아마 호불호가 정확하게 나뉠 거예요. 아우, 나는 깨끗한 캠핑장이 좋아. 이렇다면 아마 여기 진짜 마음에 안 들 거예요. 하지만 아우, 나는 너무 인공적인 캠핑장에 지쳤어. 그렇다면 바로 여기가 바로 딱이야. 왜? 이거 뭐 해발 높지, 자연적인 조건 좋지, 산이 온 사방이 산이 둘러싸여져 있지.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공기부터 완전히 틀려. 그런 캠핑장을 딱 내가 가봐야 되겠다, 아니 생각하고 있다. 이런 밀양 서당골 캠핑장이 그냥 딱 딱이야 딱. 자, 그런 점에서 조금 이색적이고 나는 편의시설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나는 정말 좋은 곳에서 친환경적인 캠핑장을 좀 원한다. 이렇다면 밀양 서당골 캠핑장 김프로가 강추합니다. 전국적으로 참 많은 캠핑장 중에 그 중에 참 일반적인 그런 캠핑장하고 보기 드문 캠핑장으로 밀양 서당골 캠핑장, 자, 오늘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자, 이상 전 국민이 캠핑을 즐기는 그날까지 발로 열심히 뛰는 김프로였습니다.